창세기 25장 19절부터 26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후예는 이러하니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고 이삭은 40세에 리브가를 취하여 아내를 삼았으니 리브가는 밧단 아람의 아람 족속 중 브두엘의 딸이요 아람 족속 중 라반의 누이였더라. 이삭이 그 아내가 잉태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 아내 리브가가 잉태하였더니 아이들이 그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그가 가로되 이 같으면 내가 어찌할꼬 하고 가서 여호와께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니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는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그 해산 기한이 찬즉 태에 쌍둥이가 있었는데 먼저 나온 자는 붉고 전신이 가죽 같아서 이름을 에서라 하였고 후에 나온 아우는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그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으며 리브가가 그들을 낳을 때에 이삭이 60세이었더라.
아브라함의 파란만장한 삶이 저물었습니다. 하나님의 귀한 언약은 이제 그의 아들 이삭을 통해 이어집니다. 그런데 슬프게도 이삭의 삶이 그리 형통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삭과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임신을 하지 못하였는가 하면 이삭이 아내를 맞을 때가 40세였고 야곱과 에서를 낳을 때가 60세였습니다. 자그마치 20년입니다. 한두 해 기다린 정도가 아닙니다. 이때 이삭은 기도합니다. 언제부터였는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자녀를 주실 때까지 이삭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적어도 10년 이상은 하나님 앞에 간구를 올려드렸을 것입니다. 이삭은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봅니다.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유일한 실마리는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자녀를 낳는 일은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는 일, 곧 하나님 나라를 일구어가는 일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이렇게 이삭의 오랜 간구를 들어주셨습니다. 드디어 리브가가 임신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기쁨도 잠시 또 다른 문제가 생깁니다. 그 아들들이 태 속에서 서로 싸우고 있습니다. 리브가는 처음 가진 아이라 이게 무슨 일인지 몰라 무척 놀랐을 것입니다. 21절에서 서로 싸운다 라는 표현은 본래 으깨다, 짓이기다 라는 뜻에서 파생되었습니다.
태 속을 으깨고 짓이기는 듯한 태아를 두고 리브가는 어쩔 줄을 몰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이렇게 묻죠. 내가 어찌할꼬. 이 표현은 보다 엄밀하게는 어째서 나에게 이런 일이 벌어졌나요? 라고 놀라는 표현입니다. 그럴 때 리브가도 역시 하나님을 찾습니다. 여호와께 나아가서 묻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과연 어떻게 응답하실까요? 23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두 민족이 너의 태 안에 들어있다. 너의 태 안에서 두 백성이 나뉠 것이다. 한 백성이 다른 백성보다 강할 것이다. 형이 동생을 섬길 것이다. 아니, 리브가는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를 여쭈어 봤는데 얼핏 들으면 하나님은 이해할 수 없는 대답을 주십니다. 쌍둥이가 뱃속에 있는데 두 민족이 되어 형이 동생을 섬길 것이라니요. 과연 하나님은 어떤 의미로 하시는 말씀일까요? 이 표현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속마음은 이렇습니다. 리브가야, 하나님 나라의 언약을 이어갈 백성은 내가 택한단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외모를 보고 능력을 보고 사람을 선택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외모를 보고 능력을 보죠. 사람의 눈에 보이는 조건과 배경과 가능성을 따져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선택은 이미 태어나기 전부터 그가 어떤 업적이나 공로를 세우기 전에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은 오직 은혜로 그분의 조건 없는 선택으로 하나님 나라 백성들을 택하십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부름받은 우리의 인생의 여정도 이삭과 리브가와 아주 비슷합니다. 어째서 나에게 이런 일이 벌어졌는가? 온통 질문투성이인 채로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러한 질문이 들 때에 우리는 이삭과 리브가처럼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우리 삶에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말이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 자녀로 택하여 주심을 신뢰하고 감사하고 찬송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을 선택하신 것처럼 우리가 택함 받은 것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이루어진 일입니다. 우리가 태어나서 어떤 업적이나 노력이나 공로를 세우기 전에, 또한 우리가 어떠한 죄를 짓기도 전에 하나님은 그저 은혜로 값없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여 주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택하심과 역사하심을 붙들며 오늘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아가는 청년 가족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어찌하면 좋을지 모르는 우리의 인생의 문제를 앞에서 하나님 앞에 있는 그대로 가지고 나아가 기도하고 간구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값없이 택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마음 가운데 깊이 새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울은 에베소서 1장에서 하나님이 창세전부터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셨다고 찬송합니다. 우리를 택하신 바로 하나님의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찬송이 넘치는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